설운도와의 명곡 정면 승부는 김용빈의 체급을 가늠하는 리트머스였다. 데이터를 먼저 보자. 이 이슈가 공개되자 실시간 검색 상위권을 장악했고 SNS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1위를 기록했다. 팬카페 러브빈에는 단 하루 만에 수천 건의 응원 댓글이 누적되며 팬 결집력이 숫자로 증명됐다. 이는 단발성 화제가 아니라 브랜드 파워의 관성이다. 왜일까? 김용빈은 전통 트로트의 한을 현대적 다이내믹으로 번역하는 드문 보컬이다. 고음에서 밀고 나가는 추진력, 낮은 호흡에서 감정을 눌러담는 완급 조절, 그리고 발음의 선명도가 만들어내는 가사 전달력까지 스튜디오와 라이브를 가리지 않는 신뢰의 음색을 갖췄다. 서사도 강력하다. 존경을 전제로 한 계승이라는 스토리라인은 세대 담론과 맞물려 언론 노출을 자발적으로 확대했고 겨울 특집 선공개 소식이 더해지며 방송 광고 러브콜의 분기점을 만들었다. 정리하면 김용빈의 인기 방정식은 탄탄한 보컬 기술, 감정선의 설득력, 팬덤의 참여 동력, 그리고 매체 친화적 서사가 기하급수적으로 결합한 결과다. 녹음실에서 미소 지은 설운도의 한마디, 이 목소리가 바로 후계자는 그래서 선언이자 인증이다. 이제 관전 포인트는 단 하나, 새 노래가 공개될 그날 국내 대중지표를 어디까지 끌어올리느냐다. 서울의 저녁 공기가 유난히 묵직하게 가라앉던 날, 한 줄의 소식이 트로트계를 통째로 흔들어 놓았다. 설운도 vs 김용빈, 20년 명곡을 두고 정면 승부라는 제목이 포털 상단을 집어삼키자마자 수십만의 손가락이 동시에 화면을 스크롤했고, 마치 오래 잠들어 있던 거대한 심장이 다시 고동치기 시작하듯 논현동의 한 녹음실 앞에 인파가 물결처럼 밀려들었다. 누군가는 전설의 성문 앞에서 새로운 후계자가 기사도를 청원하는 장면 같다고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지휘봉을 내려놓지 않으려는 장인의 고독한 호흡이 느껴진다고 말했다. 20년 전 전국을 울렸다는 그 노래, 차가운 겨울밤 골목의 가로등처럼 사람들을 한곳으로 불러 모으던 멜로디, 수많은 사연을 품은 후렴이 다시 세상으로 나오려는 그 순간, 뜻밖의 한마디가 모든 것을 얼어붙게 했다. 그 곡은 김용빈에게 줄 수 없어. 설운도의 이 문장은 누군가에겐 단호한 선언이었고, 누군가에겐 품 안에 꼭 쥔 불씨를 다시 확인하는 탄식이었다. 그 말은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세대의 경계선에 새겨진 굵은 획처럼 들렸고, 업계 관계자들이 이건 리메이크 협의가 아니라 음악의 주인을 놓고 벌어진 자존심의 대결이라고 평할 정도로 현장은 긴장으로 포화됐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김용빈은 침묵으로 답했다. 익숙한 변명이나 성급한 반박 대신 한 장의 사진을 올렸다. 오래된 카세트테이프, 약간 벗겨진 라벨, 그리고 짧은 문장. 이 노래는 제 꿈이었습니다. 언젠가 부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 담담한 문장은 오히려 큰 울림이 되었다. 팬카페 러브빈의 댓글창은 밤새 검고 하얀 픽셀로 뒤덮였고 타임라인을 가르는 해시태그는 실시간 1위를 끝없이 갱신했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그는 도전하고 있었고 동시에 경의를 표하고 있었다고. 하지만 그날 저녁부터 새벽까지 이어진 논쟁의 칼끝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다. 선배에 대한 예우와 예술의 자유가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한 것이다. 광장을 닮은 온라인은 항상 그렇듯 뜨겁고 잔인했다. 그럼에도 김용빈은 안개 속을 천천히 걸었다. 그는 작곡가를 찾아다녔고 어떤 조건이든 곡을 사겠다는 의지를 전했다는 이야기가 퍼졌다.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니라 소유권 자체를 매입해 새 생명을 불어넣겠다는 결단. 그 선택은 트로트 역사에서 거의 전례를 찾기 어려운 위험하고도 숭고한 도박처럼 보였다. 설운도는 침묵했다. 며칠 뒤 카메라 앞에 선 그는 낮게 말했다. 용빈이를 오해하지 말아달라. 그는 진심이었다. 그러나 그 곡은 제 아내가 세상을 떠나던 날 만든 곡이다. 그 감정을 다시 꺼내는 일이 아직도 쉽지 않다. 순간 현장의 공기가 바뀌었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펜을 멈추었다. 사람들은 비로소 한 곡이 품고 있는 침묵의 무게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제야 우리는 알았다. 노래는 악보와 음원 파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계절과 그림자, 눈물과 고백으로 살아 움직인다는 것을. 다음 날 김용빈은 검은 정장 차림으로 기자들 앞에 섰다. 그는 한 박자 쉬고 고개를 숙였다. 저는 선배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그 사연을 알았다면 감히 리메이크를 제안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만 언젠가 허락하신다면 그 감동을 제 방식으로 다시 전하고 싶습니다. 미사여구는 없었지만 진심은 빛을 가르듯 또렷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그 진심이 다음 장면을 불러왔다. 며칠 후 걸려온 전화, 설운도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확고했다. 그 곡은 아직 내가 부를 곡은 아니야? 하지만 내가 새로운 곡을 써 볼 생각이야. 그 노래는 내가 불러줬으면 좋겠어. 단 한 문장이 거대한 전환점이 되었다. 대립이라는 장르에 머물던 이야기가 화해와 계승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옮겨앉는 순간 팬덤은 조용히 울었다. 사람들은 말했다. 전설은 전설의 길로 걸어가고 후계자는 후계자의 길로 걸어간다고. 그 길이 같은 고도를 향할 때 우리는 그것을 전통이라고 부른다고. 그리고 마침내 겨울의 입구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났다.
비공개로 진행된 녹음실 세션, 마이크와 스탠드, 약간 낮춘 조명, 기타를 든 설운도, 호흡을 고르는 김용빈, 처음으로 공개되는 멜로디가 헤드폰 속에서 겨울 햇살처럼 번져나갔다. 첫 소절이 입술을 떠나는 순간 오래된 시간과 새로운 시간이 한 점에서 맞물렸다. 설운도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이 목소리가 바로 후계자, 그 한마디는 축복이자 승인장이었다. 누군가는 그 순간을 이렇게 묘사했다. 비늘처럼 겹겹이 쌓인 세월이 하나의 음으로 반짝였다고, 그 반짝임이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힘을 공급받는 방식의 미래였다고. 스태프들은 서로 눈을 마주쳤고 엔지니어는 페이더를 밀며 섬세하게 다이내믹을 살렸다. 노랫말은 삶의 돌출부를 문지르는 손바닥처럼 따뜻했고 멜로디는 골목의 겨울바람에 겨우 꽃봉오리를 틔우는 매화처럼 단단했다. 누구는 이 곡을 두고 설운도의 미학과 김용빈의 감성이 정확히 교차하는 시점이라고 했고, 누구는 트로트가 다시 대중의 심장 고유의 박동을 되찾는 증거라고 했다. 제작사에는 문의가 폭주했고, 방송사들은 겨울 특집 편성을 조정했고, 광고사는 컨셉보드를 새로 그렸다. 모두가 이번 겨울 텔레비전 앞에서 같은 순간을 기다리게 된 것이다. 결말은 무엇이냐고 사람들이 물었다. 명곡을 두고 벌어진 정면 승부의 엔딩, 그것이 화해인지 승부인지 혹은 더 큰 시작인지 묻는 질문은 끝없이 이어졌다. 그러나 어쩌면 결말은 이미 나와 있었는지도 모른다. 설운도는 자신이 지켜온 역사의 체온을 훼손하지 않았고, 김용빈은 자신이 향할 미래의 좌표를 굽히지 않았다. 둘은 서로의 길을 바꾸지 않고 서로의 길을 겹쳐놓았다. 전설의 등불이 꺼진 것이 아니라 후계자의 손에 자연스럽게 옮겨붙은 것이다. 정면 승부는 승패로 끝나지 않았고 노래는 주인을 바꾸지 않았으며 대신 계승의 문장이 한 줄 추가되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파국의 드라마가 아니라 연결의 서정시로 남는다. 기억하라. 우리가 사랑한 많은 명곡들은 특정한 시대와 특정한 목소리의 것이었으나 더 깊은 차원에서 노래는 언제나 시간의 일부였고 시간은 언제나 다음 세대의 것이다. 그날 녹음실에서의 마지막 테이크가 끝났을 때 설운도는 조용히 기타를 놓고 말했다. 이제야 내 노래가 완성된 것 같아. 20년 전에 내가 다시 보인다. 그 말은 한 세대의 결산이었고 동시에 다음 세대의 발매일 공지처럼 들렸다.
바깥에는 아직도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팬들의 눈에는 이미 봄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한 소절이 한 소절을 건너, 한 세대가 한 세대를 건너, 응원봉 대신 마음을 흔드는 리듬이 손끝에서 흔들렸다. 명곡을 두고 벌어진 정면 승부의 결말은 결국 승패가 아니라 온도였다. 지켜야 할 것을 지키고 건너야 할 것을 건너는 그 온도, 그리고 녹음실에서 미소 지은 설운도의 한마디, 이 목소리가 바로 후계자라는 승인.